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대방열림 고시학원에서 간호관리학 강의를 맡고 있는 오정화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팔 급 간호직 시험을 위해서 동기부여돼서 이 자리에 앉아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새롭게 도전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만나게 됐고요. 또 저랑 함께 호흡을 맞춰가면서 삼 개월 동안 간호관리학을 함께 공부하면서 진행할 계획입니다. 먼저 간호관리학 국가고시하고 간호관리학 우리 공무원 시험하고 일단 비교를 한다 그러면, 예전에 간호관리학 국가고시 문제를 보시면 삼십오 문제로 지금 현재 문제가 바뀌어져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국가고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공무원 시험에서는 토탈 몇 문제죠? 이십 문제로 되어 있죠. 그래서 보시는데 가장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뭐냐면, 어, 간호사, 간호역사, 그렇죠? 그래서 간호세계사와 한국사, 한국 간호사에 대한 문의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이거를 꼭 공부해야 됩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공무원 시험에서는 간호사에 대한 거는 나오지는 않습니다. 예전에 지방에서 한 번, 두 번 정도는 나왔던 적이 있어요. 제이의 나이팅게일이라고 불리우는 서양 간호사는 누구냐, 뭐 이런 것들이 나오긴 있는데, 사실 이 간호 역사에 대한 부분은 양이 굉장히 많고요. 단순 메모리들이 많고 연도별로 외워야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물론 안 나온다는 보장은 못하는데 아직까지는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시간을, 에너지를 소비하느니, 그죠? 다른 파트에 더 집중하셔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간호사 부분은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나머지 그러면 이십 문제 중에서 가장 우리가 간호관리라고 하는 게 뭐였죠? 우리 한다고 한다면 기획, 그 다음에 조직, 그 다음에 인사, 지휘, 통제 부분이 가장 핵심적인 거죠. 요 부분. 그 다음에 최근에 또 많이 나오고 있는 게 간호사의 법적 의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가 거의 열일곱에서 열여덟 문제 정도가 출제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나온다고 한다면 또 한 문제 정도가 나온다고 한다면 간호윤리 부분이 한 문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나오 책에 보시면 전문직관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근데 전문직관은 거의 나오지는 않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임상 경력이 계신 선생님들이기 때문에 쉽게 간염 문제집 정도에 있는 것만 갖고도 풀 수 있는 문제들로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직관은 그렇게 집중해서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십 문제 중에서 대부분은 한 열일곱, 열여덟 문제 이 정도는 거의 다 맞추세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한 문제가 항상 기출에도 어디에도 나오지 않은 문항으로 한 문제 정도가 출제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그렇게 참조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시험 자세, 준비 자세를 본다면 동기부여가 가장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생물, 그다음에 간호관리, 지역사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지역 간호관리가 가장 세 과목 중에서는 점수를 획득하기가 가장 좋은 과목입니다. 그런데 시간 분배라든가 이런 걸 조정을 잘 못해서 오히려 간호관리에서 점수를 잘 확보하지 못하신 분들이 많은데, 간호관리에서는 거의 구십에서 구십오 점 아니면 또 문제 그때그때 난이도에 따라서 차이가 있긴 하지만 작년 지방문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쉬웠거든요. 그래서 어, 백 점이 굉장히 많았었고요. 또 어떤 때는 서울이 보통은 더 난이도가 높아요. 근데 지방이 더 쉬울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서울의 난이도가 더 쉬울 때가 있어서 그때그때 따라 틀리긴 하지만 평균 구십에서 구십오 점 정도, 또 난이도가 쉬운 백 점은 좀 맞으셔야지 쉽게 합격이라는 문턱에 올라가실 수가 있고요. 세 과목 중에서는 가장 점수를 많이 확보하셔야 되는 과목이 간호관리입니다. 그런데 간호관리가 아 쉽지, 전공이니까 쉽지 그랬는데 문제는 어느 정도 점수가 올라간 다음부터는 그 다음부터 올리기가 쉽지 않은 게 간호관리예요. 그 말장난 같은 거에 조금 많이 힘들어 하셔가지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거기, 거기에서 속도를 조금 더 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출제 경향을 보시면 서울시는 간호관리 전공을, 간호관리학을 전공하시는 교수님들이 많이 내시는 문제들이고요. 이제 지방은 물론 다섯 과목을 보긴 하지만 어, 십사 년부터가 지방 문제들이 통폐합이 됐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십사 년 이전부터는, 이전에는 어땠냐면은 뭐 대전, 부산, 충남 각기 다 따로따로 냈어요. 그런데 십사 년도부터는 지방 문제가 통합이 되면서, 어, 났다고, 그 다음에 수탁 형태로 문제가 출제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년부터가 사지선다형으로 다 서울시 지방이 바뀌었었죠. 그전에는 서울시가 오지선다, 지방이 사지선다였었는데 십오 년부터는 사지선다로 출제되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수탁으로 한다 그러면은 뭐냐면 쉽게 말하면 문제랑 답이 다 오픈이 되는 경우죠. 그러면 문제도 여러분들한테 시험지 다 정보 제, 그러니까 시험지도 문제도 제출되고 그다음 답도 쉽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이 뭐냐 그러면 문제가 어렵지 않아요. 비비꼬지 않아요. 쉽게 답을 유출할 수도 있고 해요. 근데 만약에 비수탁의 형태로 나오게 되면 문제 난이도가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그죠? 그리고 답을 공개를 비수탁으로 하면 공개를 안 하거든요. 작년도 서울시 문제가 이 년 정도 십사 년도부터 해서 서울시도 공개를 했어요. 했다가 십오 년도인가 언젠가 한번 이제 중복 답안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또 비난 여론들이 많아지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서울시가 작년에 공개를 안 했어요. 왜? 공개를 하게 되면 계속 비비꽃 문제가 자꾸 나오면서 자기 저희들이 이제 이제 제기를 하잖아요. 그러다가 중복 답안을 인정하게 되면 학생들의 문제에 대한 원, 좀 원성, 원망이 조금 많아지게 되죠. 그러다 보고서 서울시가 문제를 공개를 안 하면서 올해도 서울시는 문제와 답을 공개를 안 하게 되죠. 지방은 계속 수탁 형태로 문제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참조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문제 흐름으로 보면은 병원계, 의료계의 시대적인 흐름의 변화와 관련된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평가 인증을 받기 시작하면서 의료기관 평가 인증과 관련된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됐고요. 또 의료기관 평가 인증원에서 제일 우선순위로 제시하고 있는 게 뭐였었죠? 환자 안전에 관한 것이죠. 그래서 상급종합병원의 환자 안전 문제, 그 다음에 간호단위 관리에서 어, 간호단위 관리에서 안전관리 활동에 대한 문제들이 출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흐름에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하실 때 저희 교재를 이용을 할 겁니다. 그런데 학원에서 쓰고 있는 강의 교재는 기출문제 등을 정리하여 재정리한 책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요 정도는 반드시 메모리를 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기본책은 여명자 교수님이 쓴 간호관리학 책과 그 다음에 현문사 교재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개정된 것까지 포함해서 여러분들한테 강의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받았던 강의 유인물 있으시죠? 자, 이거는 뭐냐면